아무도 내게서 숨지.
어우.
지가 힐을 안 했다고 생각 안 하나? 아, 말을 왜 저따구로 하냐?
최고의 플레이.
이게 티어 차이가 나서 어쩔 수 없어. 아, 이거 그 뭐지, 신경 쓰지 마세요. 이거 티어 차이 나서 어쩔 수 없음. 힘든 게 당연한데 말을 좀 별로다.
원래 탱 유저라서 그런가 내가?
아, 탱하셔도 돼요. 그리고 참 하고 싶은 거 다 하셔도 돼요. 아, 왜 꼽줘? 최선을 다했으면 된 거지. 나 지금 근데 오늘 한 판 이겼나? 나 기억이 없지 왜? 아, 뭐, <laughs> 아씨. 네네. 아, 아니, 윈디님 말고요. 우리 그 게임한 사람이 우리 겐지 우리 시참하는 분.